커피는 아로다. 네. 특별하게. 아, 아, 뭐 섞어서 이렇게 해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나?
근데 갔는데
뭐야 도대체? 어?
제주는 원래 미치면 안 돼. 고도가 높으니까
뭐 내가 샀어야 되는데 이거.
기압이 고도가 높아서.
아, 어제 편지도 펴서 보내줘.
그러니까 말이야.
아.
너 아까 할리데이비슨 그 앞에 후면 카메라야.
어, 맞.
사람 볼, 볼 일이 없으니까.
있을 수 있어.
에?
이거 제줘가지고. 거더라고?
졸업식 때는 갔어?
어?
졸업식 때는 갔어?
잠깐 갔다 오니까 두 시간 기다리고 막.
졸업식 때는?
어, 그대로 갔지.
못 왔잖아. 내가 아직도 그거 놀려먹는데.
우리 장모님하고 저. 아, 네, 안 돼. 제가
열 시에요? 그러니까 여기 좀 있다가 바이크로 가는 게 나을 거야. 어차피 열한 시까지는 절대 못 가, 서울.
뭐 먹을래?
그때 우리가 뭐 먹었죠?
무슨 저거 그 빨래 나오는 거.
한번 제가 지금 숙소 마, 마지막으로 확인 한번 해보고. 지금 장마라 날씨 좀 보자고 하시는.
어차피 지금 장마잖아. 지금 이제 장마 시작됐어.
어, 근데 이제 그때 오는데 그 다음 주 아니면 그 다음 주거든? 지금 승마 스케줄이. 근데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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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패밀리 투어 때도 맞아 그런 일이 있었지.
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안 사람의 까똑 사진이 나였다.
아유.
핸드폰 두 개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안, 안 사람의 까똑 사진이 나였다고. 근데 박스.
아 몰라 하여간 그것도
블랙박스로 다 넣.
맞아 맞아 너덜너덜해져. 그때 부하 탈 때니까. 그 헬멧은 그러면 두 개 갖고 갔었냐?
두 개 갖고 왔죠.
아.